국물까지 다 마셔야 돼. 아, 또 1994님 2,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에스타스 1994님 후원 2000개 감사합니다. 아재님 만약에 소칼 나온다면 저를 플레이해주시길 바랍니다. 물론 제가 아직 안 나왔지만요.
플레이. 아, 저를 플레이 해주세요. 그러니까 일단 1이 들어오도록 해. 내가 널 플레이 해줄게.
Round 1. Fight.
어여요.
Perfect.
아스타라스 존나 등치 큰 그거 아닌가?
Fight.
차분하게 차분하게. 이요잉. 아, 파워 클래스.
Round 3. Fight.
아, 이걸 풀어. 차분하게 차분하게. 하지만 라이 연잡은 풀 수가 없지. 자, 여기서 중요합니다. 상대 일어날까요, 구를까요? 당연한 거 아닙니까? 딸피잖아. 그럼 구르겠지. 그러면 다운자. 그렇지. 좋아.
KO.
구르진 않죠. 정수기는 잘 되나? 얘 너무 잘 돼갖고 떼버렸어요, 이제.
Fight.
너무 잘 돼서 이제 홍보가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이제 떼버렸어요. 너무 잘 돼서. 와, 기쿠 맞냐? 아, 하이.
Final round. Fight.
띠용. 야, 이걸 맞네.
안 돼! 아직 희망 있다. 내가 볼때 구를 것 같다. 구를 것 같다. 그렇지. 이 터널 간다이. 이 터널 간다이. 12시까지 이 터널 간다이. 그래서 오늘 목표치 채운다, 빼장구. 바로 쓰면 가드 하니까 약간 앞에서 에이 레드다 이씨. 요즘 그런 패턴 써요. 옛날에는 달려가서 바로 레드 썼는데 요즘은 약간 delay해서 하고 앉게 만들고, 방금도 서있다가 앉다가 맞았죠. 괜찮은 것 같아. 아, 아깝다. 풀 수가 없지. 머스버스터스. 머스버스터 아무도 풀 수가 없어요. 풀 수가 없죠, 머스버스터.
Round 2. Fight.
아, 뭐야, 커킹 몇 번을 쓰는 거야, 씨. 커킹 쩌는데.
고마해라. 잡기 마이 당했다 아이가.
아씨, 하단 안 나오네.
지금부터 가드 준비해라. 먼저 퀵훅부터 들어간다.
킥오프부터 들어와. 들어올라면 들어와봐, 이씨. 이리 들어오도록 해, 이씨. 야, 이게 안 맞냐. 파워 크라스.
Round 4. Fight.
아, 이게 걸리냐. 아, 씨. 존나 아깝네.
Final round. Fight.
오예! 아, 콤보 실수를 하다니. 아, 나 미치겠네, 진짜. 킹장인이 이건 나의 실수다. 나의 진짜 mistake다. 아. 내가 왜 그랬냐면 벽 때문에 로우 하이 훅사가 안 들어갈 것 같아서. 그래서 순간적 이게 그냥 훅사가 안 들어가는데, 아, 이게, 아, 카운트까지 내고 이건 진짜 mistake다, mistake. 그냥 토끼가 안 하고 그냥 후사 사이닝 했으면 되는데.
이봐, 나와 한번 해보겠다는 거야.
아, 엠아재 이런 실수를 하다니. 엠아재답지 않은 실수였다. 아, 이런 실수를 하다니. 아니, 그냥 저게 자체가 안 들어가요. 로우 하이 훅사는 벽강 때문에 안 될 것 같아갖고, 아, 이걸로 이랬는데. 나의 mistake였다. 아, 그냥 로우 하이 할걸. 아, 그치. 아, 차분하게 할걸. 괜히 좀 너무 머리를 많이 썼어. 그냥 썼으면 되는데. 아, 머리를 너무 많이 썼다. 머리를 너무 많이 썼어.
Round 3. Fight.
아, 엠아저씨 머리가 좀 덜 똑똑했더라면. 아, 괜히 머리가 너무 똑똑해갖고. 뭐 귀국 전에 타이밍. 풀 수가 없지, 나의 연잡은.
KO.
아, 존나 아깝다. 다 이겼는데.
Round 4.
이걸 왜 맞아? 오, 기본 잡기! <laughs> 아니, 울상 대딩이 왜 이러지? 기본 잡기에 당하고 말았어. 이런 기본 잡기. 밑바닥부터 다시 시작해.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기본 잡기. 저게 왜 그러냐면, 이제, 뭐, 원투원이나 뭐 눌렀다가 그때 잡히면 저런 현상이 일어나요.
Round 1.
잘못 눌렀다기보다 딴 걸 먼저 눌러버렸지. 그럼 저런 현상이 일어나요, 한 번씩. 풀 수가 없지, 머스버스트는 풀 수가 없지, 아무도.
KO. Round 2. Fight.
아, 씨, 잘 참네.
Round 3. Fight.
야, 씨. 밟고 또 차가 나올 줄 알았는데, 씨. 밟고 차가 나올 줄 알았는데, 씨. 저게 나오네.
Perfect. Round 4. Fight.
오예, 잠깐만. 어이, 위험했어. 아, 심장이 쫄깃쫄깃, 심왕쫄, 심쫄쫄.
Fight.
원양어선, 원양어선. 남자는 한방 아이가. 아씨. 와, 이걸 막아. 와, 여기서 이걸.
KO.
Hey, you. You want to try me up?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Round 1.
도대체 왜 진 거지? 아, 도대체 왜 진 거지? <laughs> 씨. 아, 왜 다 이겨놓고 지냐? 아, 존나 억울하네, 진짜. 아, 존나 무섭네. 레아 나올까봐. 스티브 레아가 13이라서 존나 빠르거든요.
Fight.
아씨, 안 나가냐. 아, 샤이닝 썼는데.
KO. Round 3.
그냥 동시 송출이, 아, 동시 송출이 된다. 동시 체력이 빠르기 때문에, 뭐, 이런 기술보다는 연잡이 낫지. 연잡은 뭐 빠른다고 풀 수가 있는 게 아니니까. 그렇지, 안 줄 줄 알았다. 너무 빠르니까 저런 거 잘 통하는 거야. 아, 차분하게 차분하게. <laughs> 동시송출이 왜 나오냐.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저거 뭐 게임이 나온 게 만화에 잘 나오지 않나? 스타는 뭐 도방해갖고 막 하지만 격투게임은 뭐 동시 방송 본다고 상관없죠. 스타는 자 도방하면 너무 쉬우니까 저기 위치를 다 하니까.
Round 1.
격투게임 실시간은 상관없지. 그게 좋은 것 같아요. 격투게임은 도방해도 모르니까. 뭐 도방해도 전혀 상관없으니까. 도방할 시간도 없지만 배틀그라운드나 스타나 이런 거는 도방하면 보는 사람이 존나 쉽잖아. 이.
KO.
지금 몇 대 몇입니까? 내가 1점 앞서나?
Fight.
야, 킥훅 타임에 보디 맞추기 너무 어렵다. 물론 맞추고 있는데 좀 어렵다. 저 일어나면 확정입니다. 엠아재 꿀팁 나갑니다. 자이언트 말고 저렇게 넘어뜨리잖아요.
3.
구르면 다운잡 확정이고 극기상하면 쿵따 해갖고 벽강까지 확정이에요. 그래서 저거 극기상하면 안 돼요. 좋아요. 차분하게 차분하게.
KO. You win.
컨디션 좋을 때는 드라구 영각도 보고 막는다는데 그건 좀 심하지 않나?
Ready for the next battle.
솔직히 빠세이까지 내가 이해하겠는데 영각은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저 부리셨나요? 엠아재 이거 안되겠네. 이거 내 유행어다.
<laughs> 이거 안 되겠네 이러면서.
확정이야.
성취아재가 딱 옆에 있었으면 재밌었을 것 같은데. 오늘 2탄을 가라! 2탄을 가라! 홍이님 기다려. 오늘 씨 목표치 딱 채운다 오늘.
Round 1. Fight.
아, 오늘 느낌이 좋아요.
아, 저 다음에 원래 기원권이 잘 나오는데 스티브는 기원권을 안 쓰네. 원래 스티브 주게임 분들 저서 기원권이 참 많이 나오던데. 여기서 기원권이 나오던데 기원권을 안 쓰네. 주캐가 아니라서 그런가? 다행이다. 오, body smash. 엠아재요. 환상적인 body smash. 그리고 마법의 기술.
KO. Round 2.
1시간 9분 충분하지.
Fight.
아, 나 왠지 느낌 나왔는데 진짜. 아, 엘보 쓸까 말까 하다가 한 번도 안 나오니까 타이밍이 나왔거든. 아, 씨, 그냥 아, 씨, 짜증나.
Round 3. Fight.
아, 존나 짜증나네.
Perfect. Round 4. Fight.
차분하게, 차분하게. 와, 뭐야 이거. 레아는 전혀 생각 못했는데. 하지만 살았죠. 아직 희망은 있습니다. 아, 없다.
KO.
희망 사라졌음.
Final round. Fight.
와, 3까지 나왔으면 좆됐는데. 3까지 나왔으면 좆됐는데. 아씨. 아, 마무리가.
아유, 역시 마무리가 될 리가 있나, 이씨. 역시 마무리가 될 리가 있나.
Try me, Gub.
엠아재가 그러면 그렇지, 씨. 마무리가 될 리가 있나. <laughs> 마무리가 안 된다, 씨. 오늘은 철권 방송 끝나고 배틀그라운드 오랜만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배틀그라운드 사노 플레이. 좋아요. 자이언트. <laughs> 골 결정력 불속. 아, 짬발 좋았다. 666요. 그냥 열심히 하는 방법밖에 없지 않나. 이번에 원양어선 들어간다. 야, 원양어선 이번에 들어갈 수밖에 없지. 자, 여기서 중요합니다. 상대는 일어날까요? 구를까요? 아무래도 구르지 않을까요? 아, 이러면 한 번 또 보너스를 한 번 더. 그리고 상대방은 포기하고 일어나겠지. 그럼 커킥으로 마무리가 안 돼. 아이, 역시
KO.
이겼으면 됐어.
Round 3. Fight.
아, 이 판 완전 졌다. <laughs>
Round 4.
힝, 속았지.
와, 안 맞냐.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Final round. Fight.
아, 좋고요. 아하!
KO.
다시 갑니다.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마지막에 오졌다리 오졌다리. 비벼져갖고 내가 승단이 뜨는 확률은 없겠지.
Round 1. Fight.
아, 카운터 좋고요. 아, 자이언트까지. 벽강인가? 벽강 자이언트. 아, 엘보 훅.
Round 2.
울산 이제 대딩입니까?
Fight.
대딩인가? 나는 울산 중딩부터 본 것 같은데. 울산에 내가 최초로 본 게 울산의 흔한 중딩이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아케이드 때 고딩이 되고, <laughs> 야씨, 벌써 대딩까지 되다니. 세월은 유수와 같구만. 아, 이걸 쓰나? 뭔가 패턴 같은데 존나 무서워. 오, 예, 그렇지.
KO. Round 3. Fight.
차분하게, 차분하게. 그렇지, 마법의 보디스마. 아, 아, 이걸. 아, 에라이 형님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맞아주십시오. 안 맞지. 그냥 그래 하면 에라이 형님 맞아주십시오. 안 맞지. 아, 역시 울대딩. 나 울산 처음 봤을 때.